다니엘 최와 타카다 카호, 코카콜라 옥외 광고를 촬영. 타카다 카호의 매니저는 자랑스럽다. 다니엘 최 덕분에 타카다 카호의 상업적 가치가 10배 늘었다. 최근 한국 광고계에 떠오르는 스타 다니엘 최와 일본의 인기 배우 타카다 카호가 코카콜라의 옥외 광고에 함께 출연하여 큰 화제를 모으고 있다. 이들의 만남은 단순한 광고 촬영을 넘어 아시아 대중문화의 힘을 상징하는 순간으로 주목받고 있으며 타카다 카호의 매니저 또한 그녀의 상업적 가치가 단번에 10배로 급증했다고 밝혔다. 과연 이 광고가 어떻게 두 사람의 커리어에 변화를 가져올지 궁금증을 자아내고 있다. 다니엘 최와 타카다 카호, 글로벌 감각으로 코카콜라의 메시지를 담다. 이 광고는 단순히 제품을 홍보하는 것을 넘어 코카콜라가 추구하는 젊음, 도전, 열정의 가치를 다니엘 최와 타카다 카호가 완벽하게 소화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다. 다니엘 최의 특유의 도시적이고 세련된 이미지가 광고 전반에 녹아들었으며 타카다 카호의 부드러우면서도 강인한 매력이 코카콜라의 상징적 메시지와 맞아떨어진다는 것이 광고업계의 평가다. 타카다 카호는 한국의 촬영 현장은 일본과는 또 다른 에너지가 느껴진다. 다니엘 최와 함께 작업할 수 있어서 큰 영광이었다라고 소감을 밝히며 한국 시장에서의 본격적인 활동에 대한 기대감을 드러냈다. 코카콜라의 브랜드 매니저는 두 배우가 브랜드에 생동감과 신선함을 불어넣었다. 특히 타카다 카호의 매력적인 눈빛이 광고에 강렬한 인상을 남겼다며 이들의 시너지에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 타카다 카호의 매니저 다니엘 최 덕분에 상업적 가치가 10배 상승했다. 타카다 카호의 매니저는 그녀의 상업적 가치가 다니엘 최와의 협업 이후 급증했다고 전했다. 다니엘 최와의 협업 덕분에 카호의 상업적 가치가 10배로 뛰어올랐습니다. 한국뿐만 아니라 아시아 전역에서 관심이 쏟아지며 광고계, 엔터테인먼트 업계에서 다양한 러브콜을 받고 있습니다라고 설명했다. 실제로 타카다 카호는 한국에서의 인기를 발판 삼아 다수의 한국 브랜드와의 협업을 모색 중이며 이러한 흐름이 일본과 동남아시아까지 확산될 것으로 예상된다. 다니엘 최는 카호와 함께 작업하면서 서로의 문화적 차이를 이해하고 존중할 수 있는 좋은 경험이 되었다. 광고 촬영을 통해 그녀의 놀라운 집중력과 프로페셔널한 태도를 배울 수 있었다고 언급하며 함께 작업하는 즐거움을 표현했다. 다니엘 최는 국내뿐 아니라 해외에서도 주목받고 있는 신인 배우로 그의 활동 범위가 아시아 전역으로 확장되고 있다는 사실이 광고계의 관심을 모으고 있다. 새로운 한류 스타로서의 도약을 기대하게 하는 두 사람의 협업. 이번 광고는 단순히 다국적 스타들이 한 무대에 서는 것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다니엘 최와 타카다 카호는 광고계뿐만 아니라 팬들에게도 신선한 조합으로 다가가며 한류와 일본 대중문화의 조화로움을 보여주고 있다. 광고 촬영 현장에서 두 사람은 뛰어난 호흡을 보여주었으며 실제로 현장에 있었던 스태프들은 두 배우가 마치 오랜 시간 함께 작업한 파트너처럼 보였다라고 입을 모아 전했다. 한국과 일본의 대표적인 두 배우가 코카콜라라는 글로벌 브랜드를 통해 한자리에 모인 것은 양국 대중문화의 성장 가능성을 엿보게 하며 이러한 협업이 팬들 사이에서도 큰 반향을 일으키고 있다. 광고가 공개되자마자 SNS에는 이들의 환상적인 케미를 칭찬하는 글이 넘쳐났으며 전 세계적인 주목을 받고 있는 상황이다. 광고의 공개 후 다가오는 미래 활동에 대한 기대감 상승. 이번 광고는 단순히 일회성 프로젝트로 그치지 않을 가능성이 크다. 다니엘 최와 타카다 카호의 매니저는 각각 광고 이후 두 배우에게 다양한 작품과 광고 제안이 쇄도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다양한 활동을 계획 중이라고 밝혔다. 특히 한국과 일본 팬들은 두 사람이 함께 출연하는 드라마나 영화 등 장기적인 협업 가능성에 대해 뜨거운 관심을 보이고 있다. 타카다 카호는 이번 광고를 통해 한국 팬들에게 인사를 드리게 되어 기쁘다. 앞으로 한국에서 더 다양한 활동을 통해 팬들과 만나고 싶다라고 전했다. 그녀의 이러한 발언은 앞으로 한국 시장에서의 지속적인 활동을 예고하는 것으로 한류 팬들의 관심을 불러일으키고 있다. 다니엘 최 또한 더 많은 글로벌 무대에서 활동하며 다양한 경험을 쌓고 싶다며 이번 광고가 두 사람의 경력에 큰 전환점이 될 것을 예고했다. 그의 글로벌 활동에 대한 포부는 국내외 팬들에게 큰 기대감을 불러일으키고 있다. 다니엘 최와 타카다 카호가 보여준 시너지는 한일 협업의 새로운 장을 열었다는 평가를 받고 있다. 코카콜라의 메시지를 두 사람이 자연스럽게 풀어낸 이번 광고는 그들의 커리어뿐만 아니라 한류와 일본 대중문화의 결합 가능성을 보여주는 중요한 사례로 남을 것이다. 최근 다니엘 최와 타카다 카호가 함께 출연한 코카콜라 옥외 광고가 방영된 이후 이 광고가 창출한 수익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다. 두 배우의 팬덤과 한국, 일본 시장에서의 영향력 덕분에 이번 협업이 양측에 막대한 이익을 가져왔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다. 광고업계와 매체에 따르면 이 광고는 한국과 일본을 포함한 아시아 전역에서 약 25억 원의 순이익을 기록한 것으로 추정되며 이는 광고와 엔터테인먼트 시장에서 한일 협업의 성공적인 사례로 평가되고 있다. 코카콜라는 다니엘 최와 타카다 카호의 조합 덕분에 광고 효과를 극대화하며 예상보다 15억 원 이상의 순이익을 달성했다. 양국에서의 스타파워가 결합되어 브랜드 이미지가 더욱 높아졌고 특히 10대와 20대 소비자들의 반응이 매우 긍정적이었다. 이번 광고 캠페인을 통해 코카콜라의 매출이 한국에서 약 7억 원, 일본에서 약 8억 원 이상 증가했으며 코카콜라는 이러한 매출 증가 덕분에 아시아 시장 확장에 대한 자신감을 얻었다.
한 업계 관계자는 다니엘 최와 타카다 카호의 조합이 코카콜라의 젊고 활기찬 이미지를 강화하는 데 기여했다며 이 광고가 코카콜라의 브랜드 가치 상승과 매출 증대에 중대한 역할을 했다고 평가했다. 이번 광고로 다니엘 최와 타카다 카호 역시 상당한 수익을 올린 것으로 보인다. 두 배우는 코카콜라로부터 각각 5억 원 이상의 출연료를 지급받았으며 이로 인해 두 배우의 상업적 가치가 급증했다. 특히 타카다 카호의 경우 다니엘 최와의 협업 이후 일본 외 국가에서의 인지도가 상승하며 여러 글로벌 브랜드와의 추가 광고 계약을 체결했다. 타카다 카호의 매니저는 다니엘 최와의 협업으로 인해 타카다 카호의 상업적 가치가 10배 가까이 증가했다며 광고 이후 한국과 동남아시아에서 큰 관심을 받고 있다고 설명했다. 예상 수익은 광고 출연과 각종 협업을 통해 10억 원 이상으로 추정되고 있다. 다니엘 최 또한 이번 광고를 통해 글로벌 시장에서의 입지를 다질 기회를 얻었다. 그의 매니저에 따르면 다니엘 최는 광고 방영 이후 약 5억 원 이상의 추가 광고 계약을 체결했으며 특히 일본과 동남아시아 시장에서 러브콜을 받고 있다. 한 관계자는 다니엘 최가 타카다 카호와 함께한 코카콜라 광고 덕분에 해외 팬층이 확장되었고 그의 해외 광고 수익이 상승할 것이라며 다니엘 최의 향후 수익이 10억 원 이상에 달할 것으로 전망했다. 다니엘 최의 상업적 가치는 이번 광고 이후 약 7배 이상 증가했으며 이는 그의 글로벌 커리어에 큰 자산이 될 것이다. 다니엘 최와 타카다 카호의 코카콜라 광고는 한일 협업의 성공적인 사례로 자리 잡으며 양측이 총 25억 원 이상의 수익을 안겨주었다.